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신덕입니다. 오늘은 제가 창원개미님 영상 올라온 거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그거 가지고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보니까 엄청 빠르네요. 이게 일봉상 추세 돌리는 매매를 하거든요. 이게 parabolic이 바뀌는 타이밍에 일봉을 잡더라고요. 엄청 빠른 매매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parabolic을 본다는 소리는 이 DMI를 같이 본다는 소리예요. 이게 세트에 세트. 그래서 DMI랑 parabolic이 돌아갈 때 3분봉에서 지금 요 구간이 잡는 것 같죠. 요 구간. 그러니까 눌렸을 때 잡는 건데 요 구간 거래량이 줄었는데 주가가 안 빠지니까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일봉상 보이죠? 그리고 일봉상 양봉이 또 거래량이 늘어났어요. 음봉이었는데 양봉으로. 그러니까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요 parabolic 보고 잡은 건데, parabolic은 DMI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3분봉으로 잡더라고요. 지금 조정되는데 이게 위로 가고 있죠. 지금 이 stochastic이 과열 진입 요런 골든 크로스 잡는 게 아니라 추세 돌릴 때 잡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빠른 매매예요. 이거는 감이 있어야 돼요, 확실히. 그래서 추세 돌릴 때 지금 늘어나죠. ADX랑 이쪽 매수세가 증가한 게 보이죠. 그러니까 요 변곡점을 잡는 거예요. 요 매수세가 증가할 때, 그리고 앞구름이 뻘겋할 때 이게 지지 역할을 하거든요. 요 구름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빠져요. 그리고 특징이 있다면 매집된 요 OBV가 매집을 보는 거예요. 양봉에서 더하고 음봉에서 차감시키는 거거든요. 지금 양봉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여기가 OBV가 시그널선 붙죠? 붙고 늘어나요. 거래량 여기가 양봉이 뜨면서 요때 들어간 거예요. 굉장히 빠른 매매 하시네요. 굉장히 감이 되게 좋으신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바꿔서 보거든요. 바꿔서 보면 딱 보여요. 이게 딱 바뀔 때, 빨간색 바뀔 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검색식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랑 초록뱀 있더라고요. 초록뱀은 왜 우무에서 들어간지 전 모르겠어요. 초록뱀은 보니까 일봉상 이것도 추세 돌릴 때 들어간 거거든요. 추세를 돌릴 때 지금 거래량이 없는데 양봉이 뜨죠. 그러면 지지가 된다는 소리예요. 요 CCI가 침체 이탈할 때 요 구간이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parabolic이 바뀔 때 이것도 되게 빠른 매매예요. 이 DMI가 매수가 이길 때가 전날이었거든요. 이걸 잡네요. 딱 같아질 때 추세가 위로 가니까 다음날 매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MACD도 시그널 선을 본다는 소리는 이걸 추세 돌릴 때 매매하는 건 굉장히 빠른 매매거든요. 그러니까 빠른 매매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이 되게 좋으신 거예요. 이거는 많이 연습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특징이 있다면 뭐 3분 구간 볼까? 이것도 지금 여기서 요 구간에서 매매하신 것 같죠? 거래량 터지기 전에 정배열이었죠. 그러니까 정배열을 느낌상 아는 것 같아요. 그냥 감각적으로. 이건 똑같네요. OBV가 붙을 때 매매했네요. 그러니까 이런 슈팅을 주고 눌리는 그 구간에 들어간 거예요. 눌리는데 거래량을 죽었는데 볼린저 밴드가 위로 향한 게 거래량을 죽은 거거든요. 거래량을 죽었는데 조정이 안 떨어지죠. 이런 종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위로 가요. 이게 이렇게 안 빠지고 조정이 수직으로 되거나 수평으로 되거나 위로 향하면 이 상단을 타고 가면 우상향 하거든요. 뭐 다른 거는 뭐 이런 거는 스토캐스틱 과열 구간에 잡는 매매가 있어요. 이 앞그림 보고 앞그림이 양운이면 과열 진입 하거나 골든 크로스 아니면 이런 침체 이탈 구간에 잡는 거거든요. 근데 과열 구간 잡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신고가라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것 같고요. 이게 바뀔 때 잡는 것 같죠. 그러니까 매도가 매수한테 질 때, 매수가 매도를 이길 때 잡는 거예요. 일봉상 바뀌는 구간에서. 그래서 제가 검색기는요, 제가 올릴게요. 이거는 뭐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뭐 다 설명하기 그렇고, 그러니까 앞에 뭐 설명한 내용을 다 넣은 거예요. 넣고선 제가 돌려보니까 승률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상한가 가는 것도 보이고 29일날 상한가 가는 게 보이고, 그러니까 거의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런 거 뭐 3% 물린다고 해도 뭐 물고 다음날 나오죠. 굉장히 자리를 잘 보는 거예요. 다음날 이게 단타로 물려도 다음날 나오는 자리예요. 다 봐봐요. 이건 상한가 갔는데 제가 9시에 시작한 이게 검색이 되고 상한가 갔는데 다음날 슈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려도 나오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30일로 볼게요. 그쵸? 먹을 거 2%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또 상한가 가는 게 나와요. 이거 감각적으로 되게 단타를 잘하시네요. 이 정도면. 아무튼 제가 영상으로 이거 올릴게요. 네, 이거 써보시고 타점은 한번 보통은 가장 빨리 잡는 방법은 거래량이 죽었는데 주가가 안 빠진다. 그러면 매수 타점이거든요. 매수 해볼 만한 거예요. 그렇게 잡으면 되고, 뭐 아니면 앞그림 보고 제가 알려준 거 있잖아요. 뭐 침체, 이탈, 과열 진입, 골든크로스 셋 중에 해보시고 승률 높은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빠른 매매 좋아하신다 하면 이런 식으로 DMI가 매수가 증가할 때 이 기울기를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제가 검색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